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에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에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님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본문 안에서 이방인을 지칭하는 말과 유대인을 지칭하는 말을 좀 구별해서 생각을 해보면 다양한 호칭들이 있습니다. 육체로는 이방인, 이제 이건 이방인이죠. 에베소 교회에 있는 이방인들, 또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 이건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몸, 몸으로, 혈통으로 유대인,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 이게 이제 유대인이고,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뭐라 그러느냐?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 이게 이방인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사실상 자기네들이 율법을 지킨다 하면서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것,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택하심, 그래서 아주 특권인 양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근데 이제 복음을 받아들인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그 할례도 사실은 그 할례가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어주시지 않으면 그 육체로 행한 할례는 아무것도 아니죠. 할례를 안 했다고 해서 하나님 밖에 있는 백성도 아니고, 할례를 했다 해서 하나님 안에 있는 백성도 아니고, 오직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가장 핵심인데, 어쨌든 교회, 에베소 교회 안에 있는 유대인, 육체로 행한 할례를 받, 받은 무리 유대인들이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고 이방인들하고 구별을 했었습니다. 또 십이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이고 믿음을 받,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 믿음이 생기기 전의 이방인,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는 외인, 약속의 언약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지는 너희는 내 백성이고, 또 출애굽기에 보면 너희는 내가 택한 백성이고 내 소유된 백성, 나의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이곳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는 외인이요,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 이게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이제 전에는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은 아예 멀리 떨어져 있었고 복음을 받아들이기 전에는 그야말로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유대인과 이방인이 각각 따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가까워진 그런 한 공동체를, 한 몸을 이루게 된 겁니다.
십사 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자, 그래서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이러면 이제 우리가 이 구절만 따로 생각하면, 아, 하나님과 사람 이 둘을 하나로 만드셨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앞뒤 문맥상으로는 둘로 하나를 만드사는 이방인과 유대인을 하나로 만드신 것으로 보는 게 타당합니다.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중간에 막힌 담, 담은 어디에 세우느냐? 내 땅, 남의 땅 구별할 때 담을 세웁니다. 내 땅, 남의 땅, 우리 집, 남의 집 구별할 때 담을 세웁니다. 이 담이라는 것이 원래는 필요 없는 거죠. 그냥 내 땅, 남의 땅, 그냥 이렇게 살자 했을 때는 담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언제 담이 필요하느냐? 내 땅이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저 집에서 야, 요만큼이 더 내 땅이다. 한 뼘이라도 더 차지하려고 그랬을 때 야, 아니야 해가지고 담을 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왜 우리가 잘 아는 오성과 한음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뭐 옆집에 <clears throat> 나무가 서 있는데 가지가 와가지고 그 감나무가 뚝, 감남, 감나무에 가지가 넘어와가지고 감이 뚝 떨어져가지고 그걸 뭐 먹었다 뭐 이런 거 가지고 그거 가지고 싸웁니다. 그러니까 담이 필요한 것이고 소유가 필요한 것이고 남과 나를 구별하게 되는 것이고 사실은 그게 아주 유치한 이유죠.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별하는 것도 아주 유치한 이유입니다. 바울이 보기에 그 유치한 이유가 뭐냐면 바로 할례입니다. 유대인의 아주 민족의 자존심이자 자부심이자 그 자기네들의 우월감의 근원인 할례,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왔다는 그 민족을 구별하는 할례, 그게 그렇게 대단하냐? 그런데 유치한 담이다 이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담을 허셨다. 그래서 원수된 것 곧 중간에 <clears throat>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
기존에 있던 그 율법, 그야말로 그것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죄가 뭔지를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방법이 있다는 것으로 인도하는 그 율법, 그것을 폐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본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이 둘이라는 것은 십오 절에도 이 둘, 십육 절에도 이 둘, 십팔 절에도 이 둘, 이 둘은 뭐냐면 유대인과 이방인입니다. 전혀 섞일 것 같지 않고 서로 담을 치고 아이고 저 밖에 있는 자들 이렇게 멸시하고 이랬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율법, 그 할례, 그런 것들을 다 폐하시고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셨다. 한 새 사람, 한 새로운 존재. 이제 이전에 있던 그 이방인과 이런 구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거듭난 사람 아닌 사람, 그것만 있는 거죠. 복음을 받아들여서 믿는 사람, 거듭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한 새 사람입니다. 새로운 사람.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로운 창조를 하신 것이죠. 육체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셨는데 이 태초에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사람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안 좋은 상태가 되었을 때에 그것을 예수님께서 고쳐 쓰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라는 말을 넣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로운 창조를 하심을 보여주는 거죠. 보라 새 것이 되었노라. 이전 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새 창조입니다. 그래서 한 새 사람을 지어서 화평하게 하시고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둘은 유대인과 이방인은 이제 한 몸, 한 지체가 되어서 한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 그리고 십팔 절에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성전이 있었고 그 성전에 들어갈 때에 죄인들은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원래는 죄인은 아예 하나님께서 만날 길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인들을 죄 있는 상태로 만나 주시는 자리가 은혜의 자리입니다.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못 나오는데, 그런데 죄가 있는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다음에 죄 씻음을 받는, 그러니까 성전이 은혜의 자리인 겁니다. 동물의 피로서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또 지성소 안에 들어와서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몸으로 성전이 되사 그 몸을 찢어서 하나님과 사람 간에 막힌 모든 것을 다 하시고 하나님께 직접 우리가 나아가서, 그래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만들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창조, 새로운 성전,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쫙 꿰 수 있는 하나의 큰 축입니다. 구원, 죄와 구원, 그 다음에 창조와 새로운 창조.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모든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들. 이게 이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꿰는 거죠. 또 창세기에서 에덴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그 모습이 그때의 성전, 원시적인 성전이었다면 그것이 출애굽기에서는 타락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눈에 보이는 형식적인 성전이 되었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휘장을 찢으시고 그 몸으로 성전이 되시고, 그 몸으로 성전이 되신 것이 또 그 이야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을 헐라 삼 일 만에 다시 세우리라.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을 새로 만드신 것이 요한계시록에서 영원한 성전이 되어서 그 안에 하나님을 영원히 예배하는 것, 이런 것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이 둘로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고 하나를 만드시는 것, 새로운 창조, 새로운 성전, 하나님께서 먼저 죄를 용서하시는 은혜를 베풀어서 죄인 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얻은 것, 이것들이 지금 오늘 여기에 둘로 하나를 만드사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십구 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이방인도 아니고 그리스도 밖의 사람도 아니고 언약 밖의 사람도 아니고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래서 갈라디아서에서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니라, 그렇게 선포를 했죠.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사도들은 신약입니다. 선지자들은 구약입니다. 신구약의 모든 말씀들을 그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모퉁이 돌, 이것도 성전에 나오는 얘기. 모퉁이 돌이라는 건 건물에서 그 규격의 제일 밖에 거하면서 가장 기초가 되고 그 위치가 정확함을 표시하는 돌인데, 예수님께서 그 말씀 위에 모퉁이 돌이 되셔서 이 사람들이 내 사람이다라고 증거가 되신 겁니다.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우리도 이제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전이 되어가고, 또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그래서 고린도서에서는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랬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우리의 몸으로 거룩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애써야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자유를 얻었고 구원을 얻었다 해서 너희 마음대로 살지 마라. 너희 몸은 그리스도, 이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선포를 했지요. 그리고 함께 지어져 가는 공동체라 그랬습니다. 왜 함께 왜 함께 지어져 가느냐? 완성을 하신 게 아니라 지어져 가느냐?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잡았다 함도 아니고 일어섰다 함도 아니고 날마다 날마다 깨어서 전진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생명이 있는 동안은 아름답게 지어져 가는 성전으로서의 삶을 이 성도들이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방인과 유대인을 하나로 만드신 것. 그런데 지금 이제 우리는 우리는 사실 육체적으로는 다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인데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도 구별하지 않으시고 예수님도 구별하지 않으시고 바울도 구별하지 않은 어떤 다른 구별을 가지고 무슨 파다 뭔 파다 이거다 저거다, 교회 안에서는 그런 것들이 다 구별이 없이 하나다라는 게 정상이죠. 설령 갈라져 있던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갈 때에 하나가 되는 화평의 사람이 되고 화평의 도구가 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온전히 한 사람이 되는 공동체가 되고 화평의 도구가 되고, 우리가 세상 속에 나아갈 때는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 간의 화평을 만드는 그런 화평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주시고 화평케 하는 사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 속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부자나 거지나 또 지위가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관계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을 이룰 수 있도록 저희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